오늘은 선물 가격과 현물 가격 사이의 차이가 왜 중요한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두 가격 간 괴리율은 투자자들이 미래 시장에 대해 어떤 기대를 갖고 있는지를 반영합니다. 그러니 이 정보를 이해하는 것이 금융시장에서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개념은 콘탱고입니다. 콘탱고는 선물 가격이 현물 가격보다 높을 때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나스닥 백 ESG E‑미니 선물에서는 미래 만기 선물 가격이 현재 현물 가격보다 높게 형성되어 있는데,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앞으로 주가가 오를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선물 가격이 높다는 건 투자자들이 미래에 더 높은 가치를 예상한다는 뜻이죠. 따라서 콘탱고 상태는 전반적으로 상승 기대감이 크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반대로 백워데이션은 선물 가격이 현물 가격보다 낮은 상황을 의미합니다. 마이크로 다우 지수 선물에서 이를 관찰할 수 있는데, 미래 선물 가격이 현재 현물 가격보다 낮을 경우 시장은 향후 가격 하락을 예상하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조심스러워하며 미래의 위험을 반영하기 때문에 백워데이션은 미래 가격에 대한 부정적인 기대를 나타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투자 전략도 보수적으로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콘탱고와 백워데이션은 단순한 가격 차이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콘탱고 상태에서는 투자자들이 미래의 성장 가능성을 보고 보다 적극적인 매수를 선호하게 되며, 반면 백워데이션은 경계심을 불러일으켜 투자자들이 위험 회피 태세로 전환하는 신호가 됩니다. 예를 들어 나스닥 백 ESG E‑미니 선물과 마이크로 다우 지수 선물의 괴리율을 잘 관찰하면 어떤 시장 상황인지 미리 예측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를 통해 개인 투자자부터 기관 투자자까지 더 현명한 투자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나스닥 백 ESG E‑미니 선물과 마이크로 다우 지수 선물을 중심으로 콘탱고와 백워데이션의 의미와 투자자 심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선물 가격이 현물보다 높으면 시장이 미래 가격 상승을 기대하는 콘탱고 상태이고, 반대로 선물 가격이 현물보다 낮으면 하락을 예상하는 백워데이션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이 두 지표를 잘 활용하면 투자 시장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전략에 유익한 정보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